요즘 청소년 건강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우려하는 부분인데요. 성장기 청소년들이 스스로 갖춰야 할 건강한 몸의 이미지, 교수님께서 어떻게 설명해 주고 싶으신가요?
예, 저는 이러한 잘못된 신체 이미지, 특히 여학생들이나 젊은 여성이 많은데요. 이거는 언론 미디어의 영향도 크다고 봐요. TV 보다 보면 지나치게 마른 연예인이나 모델이 아름다운 여성으로 자꾸 나오게 되다 보니까 나도 저렇게 되겠다라는 그런 과도한 욕망을 또는 희망을 가지게 되는 측면도 있고요. 또 요즘은 좀 덜하긴 하지만 과거에 우리나라의 문화에서도 남자아이가 이렇게 통통하면 장군감이라고 그랬는데, 여자아이가 좀 통통하면은 걱정이다, 빼야 되지 않니, 이런 잘못된 메시지가 가는 경우가 많아서 잘못된 신체 이미지로 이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 특히 성장기에 이런 무리한 다이어트, 아까 뼈 말라라 얘기하셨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이때 건강한 신체적, 정신적 성장, 특히 평생을 좌우하는 뼈와 근육 그리고 뇌를 비롯한 여러 장기가 형성되는 시기예요. 이때 무리한 다이어트로 적절한 영양 공급이 안 되면 성인기에 굉장히 건강치 못한 성인으로 자란다는 거죠. 특히 여성들의 경우 청소년기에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면 뼈가 성인의 견고한 뼈가 되기 전에 성인이 됩니다. 그럼 쉽게 골절이 될 수도 있고, 또 근육이 적어서 또 근육이 나중에 안 생기고 또 신체 발달도 건강한 성인이 못 되는 문제가 많이 있거든요. 요즘 보면 젊은 여성들인데 이 골절이 되거나 이래서 발목에 부목을 하고 다니는 분도 꽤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볼 때마다 혹시 저분들 중에 상당수는 청소년기에 너무 무리한 다이어트를 해서 뼈와 근육이 약해서 그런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우려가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한 신체 이미지를 가지고 건강한 성장을 청소년기에 해야 된다. 그리고 이때 그를 위해서 식생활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적절한 운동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